이천십일 년에요. 어, 고수, 신하균, 김재훈, 고창석이라는 배우들이 주연과 조연으로 어, 찍었던 영화 고지전이 있습니다. 음, 시간이 나시면 한 번씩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어, 이 영화는 육이오 휴전 직전에 백마고지라는 그 산 능선, 제일 꼭대기 능선을 어, 남한과 북한군이 서로 교대로 하루씩 하루씩 점령하면서 이루어지는 그런 전쟁입니다. 그런데 무거운 영화가 아니고요. 한 번씩 한 번씩 점령하면서 처음에는 어, 이 제일 꼭대기에 있는 참호에다가 어, 상대방을 좀 어, 해칠 수 있는 그 폭탄도 숨겨놓고 여러 가지 것들을 숨겨놨어요. 그러다가 이제 북한군이 그곳에 철수하면서 어, 똥을 숨겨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하균 쪽이 올라가서 그걸 열었다가 똥 냄새 때문에 기겁을 하고 그러면서 서로를 약올리기 시작하다가 어, 먼저 또 북한군이 그 안에다가 어, 담배하고 술하고 이런 것들을 감춰놨어요. 그래서 또 남한군도 그곳에 자신들이 가지고 올라가는 먹을 것들을 숨겨놓기 시작하고, 그러다가 이제 서로 그 먹을 것과 함께 어, 남한에 있는 내 가족들에게 이것들을 좀 전해 주십시오 하고 북한군이 편지를 씁니다. 그렇게 해서 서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이야기예요. 한번 시간이 나시면 오티티에 다 있으니까요. 어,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고지전이라는 영화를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휴전하기 전에 가장 높은 능선인 이 백마고지의 고지를 점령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곳을 점령해야 많은 땅을 우리 것으로 확보할 수 있어요. 그래서 휴전 직전까지, 그리고 휴전이 되었지만 그 휴전이 발효되는 스물네 시간 이후 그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서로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 꼭대기 그 고지에 올라가기 위해서 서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내가 예수님을 믿으니 마음 편하게 나 혼자 편하게 살자라는 것은 없어요. 신앙생활도 이 고지를 점령하는 일과 같습니다. 기어 올라가야 됩니다. 그곳을 올라가느냐 올라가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진짜 신앙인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판가름낼 날이 다가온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은 겨자씨 비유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인데요. 이 겨자씨 비유는 마가복음에도 누가복음에도 다 있는 그런 비유입니다.
어, 다 있지만 조금 마가, 누가, 마태가 조금씩 달라요. 마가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은밀함을 강조하면서 현재와 미래의 모습을 대조하면서 이 겨자씨 비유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씨 뿌리는 자인 예수님을 부각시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사역의 결과를 드러내려고 <clears throat> 이 씨 뿌리는 비유를 씁니다. 마태는 조금 다릅니다. 마태는요, 구원 공동체인 교회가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 그리고 그 성장하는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이 씨 뿌리는 비유를 교회 공동체의 올바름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씨 뿌리는 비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가의 시각으로 씨 뿌리는 비유를 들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또 그의 복음이 어떻게, 그것도 좋고, 누가복음의 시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집중하여서 그 예수님의 사역이 어떠함을 우리가 깨닫고 붙드는 것도 너무 좋고, 그러나 오늘은 우리가 본문을 읽은 것처럼 마태의 시각으로 오늘 이 씨 뿌리는 비유를 좀 보려고 합니다. 마태의 시각은 성장과 성숙이라는 주제로 출발되어지고 공동체의 성장 그리고 공동체의 성숙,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보려고 합니다. 다 아시겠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에 소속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땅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면서 이 땅에 살고 있죠. 두 가지의 신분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꿈속에 살거나 구름 위에 살거나 산속에서 우리끼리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 이 세상 속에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있고, 우리의 자녀들도 꿈속에 사는 아이들이 아니고 이 땅에 살아가야 하고 살아가는 자녀들이죠. 우리가 꼭 생각해야 할 것은 그렇다고 이 땅에만 집중해서 살면 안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도 잊어버리면 안 되고 그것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과 하나님 나라를 같이 살고 있습니다. 교회 오면 하나님 나라고 교회 밖으로 나가면 세상 나라인가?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나라도 항상 함께 살고 있고 세상의 나라도 항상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이 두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분이죠.
이 두 나라를 산다는 것은 보는 시각이 좀 바뀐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세상 나라에서만 살 때는 세상 나라의 가치가 모든 것이 됩니다. 많은 물질을 갖는 것, 성공하는 것, 높은 권위에 올라가는 것, 이것이 세상 나라의 가치이고 내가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또 그것을 차지하기 위해서 우리의 시각과 생각이 온통 그것에 맞춰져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산다는 것은 눈에 보이는 그것과는 또 다른 눈에 보이지 않는 다른 것들을 꿈꾸고 소망하고 또 하나도 보이지 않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가진 자처럼 그것에 관심을 두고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이 두 가지의 관점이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야 합니다. 세상적인 것이 눈에 보이고 그것을 천시 여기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만을 쫓아가던 삶에서 눈을 들어 더 귀하고 복된 것이 무엇인가를 고민해보고 판단해보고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실제보다 더 크고 분명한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생각의 사고가 바뀌는 것이 믿는 자의 삶이다라는 것이죠. 두 나라를 사는 사람과 한 나라를 사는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남성 한 명이 큰 회사의 씨이오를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회사가 잠깐 어려워졌습니다. 부도 위기 직전까지 갔습니다. 그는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그것은 말 그대로 요식행위였을 뿐 크게 자신의 삶에 큰 영향은 두지 않고 있었습니다. 너무 어려워 자기도 모르게 교회에 갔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평소와는 다르게 자신의 입으로 고백되어지기를 시작할 때마다 자신의 눈에서는 큰 눈물방울이 떨어졌습니다. 후회되고 또 후회도 되고 화도 나고 사람들이 얼굴이 떠오르고 밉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푸념과 같은 기도를 하다 이 남성은 그 자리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일어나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으로 바뀌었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살기로 다짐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회사를 회복시킨 후 씨이오를 그만두고 신학교에 진학했습니다. 졸업 후 한 지하실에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이런 목회자를 전에 함께 사업했던 친구들은 찾아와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왜 이렇게 초라하게 살아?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세상 나라의 사람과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이것이 그 마음에 겨자씨가 심기워진 사람과 겨자씨가 심기워 있지 않은 사람들의 시각이고 생활입니다. 세상 나라의 사람들은, 그 나라를 사는 사람들은 큰 회사의 씨이오로 사는 것이 기쁨이고 행복이고 즐거움이고 화려함입니다. 그것이 옳은 것이고 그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속에 겨자씨가 심기워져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은 어느 순간 그것을 뒤돌아 물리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알아주지 않는 작은 지하실로 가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기도 합니다. 물론 겨자씨가 심기워졌다고 해서 다 이렇게 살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다 신학교 가고 다 개척하십시오. 그런 것 아닙니다. 그러면 저는 먹고 살 길이 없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이 이야기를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의 관점에서 있는 사람들은 화려했던 사람이 지하실로 들어가 목회를 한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의 말은 왜 이렇게 초라하게 살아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것만이 최고인 줄 알고 바라봤던 그 사람이 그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심기자 세상 나라를 뒤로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 작은 겨자씨를 품고 지하실로 향합니다. 그것이 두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과 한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물론 겨자씨가 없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죠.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십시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은 이렇게 말하죠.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어인 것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겨자씨를 그의 마음에 심기워 지하실로 향하게 하신 것은 감추인 것을 드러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요 출발입니다. 우리가 세상 나라에만 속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본다는 것. 오늘 이 주일에 교회에 나와 예배하고 함께 이 예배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이 겨자씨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창세부터 감추어져 있던 것을 하나님께서 이제 드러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 겨자씨를 심기워 세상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보게 하시고 품게 하셨다. 드러나게 하려 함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길고 짧은 것은 마지막에 가서 되어봐야 알 수 있습니다. 작은 겨자씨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숨겨두고 그 겨자씨를 우리들에게 심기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삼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크고 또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겨자씨가 자라서 풀보다 커지고 나무가 됩니다. 나무가 되는 것으로 끝이 아니고 새가 날아와 깃들인다, 둥지를 튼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작은 겨자씨처럼 출발하지만 그것은 보잘것없는 것이 아니라 결국 자라고 자라 나무가 되는 만큼 성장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갈 곳 없는 새들, 쉼이 필요한 새들이 그 나무의 가지에 들어와 깃들인다, 둥지를 튼다라는 것이죠. 자라는 것을 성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성숙의 한 자리를 내어줄 수 있는 것을 성숙이라고 하고 자라는 것을 성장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나라는 그것과 같습니다. 우리 안에 심겨진 겨자씨로 말미암아 우리는 먼저 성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장해서 멈추는 것이 아니에요. 성숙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간증을 들어보시면 그런 간증들이 많이 있죠. 가난하게 시작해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주님 앞에 온전히 섰더니 큰 부자가 되었고 사업을 성공했습니다. 성장한 것이죠. 축하할 만한 일입니다. 주님의 일을 잘할 수 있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끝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충성하십시오. 저처럼 성공할 겁니다. 그건 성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하나님의 나라는 성장이 끝이 아닙니다. 성장이 종착점이 아니고 성장은 정류장입니다. 거쳐가서 다시 또 출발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종착점은 성숙이 종착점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넉넉히 성장하여서 그 한쪽을 다른 이를 위해 내줄 수 있는 성숙.
자신의 가지 위에 새가 둥지를 터 그곳에 깃들이게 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에게 심기워진 겨자씨의 온전한 발아이고 또한 신앙인들의 목적지입니다. 우리 모두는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마지막인 것처럼 주님의 은혜로 성장하고 성숙되기를 소원하죠. 그러나 성숙보다는 성장에 모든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건 반쪽짜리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성숙이 빠진다면, 성장만을 위한 기도라면 그것은 반쪽짜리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반쪽을 응답해 주시면 되지 않느냐? 그럴 수 없습니다. 온전히 기도해야 합니다. 건강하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면 건강한 이후에는 무엇을 할 것인가도 기도하셔야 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신다면 부자가 되어 무엇을 할 것인가도 기도하셔야 합니다. 내 자녀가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면 잘 돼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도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다른 이에게 자신의 가지 한 귀퉁이를 내어줄 수 있는 성숙함입니다. 건강해지신다면 다른 이들을 잘 섬겨야 합니다. 연약함 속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돕겠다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그것을 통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섬기겠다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성숙입니다. 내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한다면 그 자녀에게 다른 이를 배려하고 다른 이를 돕고 다른 이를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장과 성숙입니다. 성장은 정류장입니다. 거쳐가는 곳이, 그곳에 머무는 곳이 아닙니다. 종착점은 성숙입니다. 오늘 이 겨자씨의 비유는 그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성장은 중요합니다. 그것을 터부시 여기시면 안 돼요. 우리는 세상에 삽니다. 성장은 어디서 합니까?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 두 군데서 다 같이 성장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만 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세상에서도 성장해야 합니다. 세상에서도 열심히 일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시면 좋습니다. 그것을 무시하거나 터부시하지 마십시오. 연약한 것보다는 건강한 것이 좋은 것입니다. 가난한 것보다는 부요한 것이 훨씬 낫습니다. 낮은 자리에 있는 것보다는 높은 자리에 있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목적이 되고 목표가 되고 그것이 끝이라면 그는 세상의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니고 그 마음에 겨자씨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마음에 겨자씨가 있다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함께 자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자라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나무의 가지가 깃든다는 것은 새들에게 안식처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겨자씨는 정말 볼품없고 정말 작은 것입니다. 사람들이 무시하는 것이죠. 아무것도 아닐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약속하셨죠. 심기워져 그것이 자라 풀보다 커 나무가 되고, 나무가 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보라, 너희가 무시했던 나, 이 작은 내가 이제 나를 무시했던 너, 풀, 너보다 내가 더 커 나무가 되었다. 두고 봐. 내가 이 나무가 되어서 너한테 햇빛 안 줄 거야. 너한테 가는 영양분 내가 다 빨아먹을 거야. 그게 아닙니다. 정말로 작은 겨자씨이지만 그것이 풀보다 커 나무가 되는 성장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복주심입니다. 그것을 사모하십시오. 누리십시오. 그러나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한쪽을 기꺼이 기쁨으로 다른 이를 위해 내어줄 수 있는 성숙입니다. 여기저기를 떠돌아다니는 새에게 그가 둥지를 틀 수 있도록, 깃들일 수 있도록 자신의 가지 깊숙한 곳, 자신의 가지에서 가장 튼튼하고 가장 촘촘하고 가장 굵은 자리를 그 새를 위해 기꺼이 내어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에 심기워진 믿음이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숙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겨자씨의 비유는 성장만이 아니라 성숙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이것이 심기워져 있습니다. 간증을 혹여 들으시거나 하실 때 유의하십시오. 성장만을 말씀하셔서는 안 됩니다. 성숙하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합니다. 기도를 드리실 때 그 기도가 이루어져 무엇을 할 것인가도 꼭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실 때 우리의 자녀들의 형통만이 아니라 형통하게 된 자녀가 다른 이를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자녀에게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살아계시지만 백오 세가 된 김영석 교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연세대 철학과 명예교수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중앙일보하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인터뷰를 했는데 이 교-, 백오 세 된 교수, 명예교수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살면서 교수님이 생각하기에 지금까지 백오 세를 사셨는데 행복하게 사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백오 세 먹은 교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백 년을 살아보니 이제 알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대단하죠. 백 년을 살아보니 알겠대요. 그 백 년 정도 산 사람이 얘기하면 좀 귀담아 들어야 돼요. 그죠? 예. 백 년을 살아보니 제가 알겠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하게 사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절대로 행복하게 살 수 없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오 세 된 교수님에게 기자가 물었어요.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백오 살 먹은 교수님이 어떻게 해야 행복하게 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절대로 행복하게 살지 못하는 두 부류의 사람은 있는 걸 알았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첫째 뭐냐? 정신적 가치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고 보이지 않는 것의 중요함을 모르는 사람은 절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어, 이분이 장로님입니다. 이게 뭘까요? 보이지 않는 정신적 가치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행복하지 못, 행복할 수 없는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정신적 가치를 모르는 사람. 이분이 장로님이거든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정신적 가치, 보이지 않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믿는 자들의 언어로 바꾸면 뭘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 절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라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일반인을 향해 정신적 가치라고 했지만 그가 말한 것은 영적 가치, 내면의 가치이다. 그저 성공, 소유하는 것에 머무르는 사람은 아무리 많아도 그것은 재앙이 된다. 정신적 가치를 모르면 행복할 수 없다. 또 하나의 부류, 두 번째는요, 이기주의자입니다. 자기만을 위해서 살기 때문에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첫 번째는 정신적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절대 행복하지 못합니다. 두 번째, 이기주의적인 사람은 절대 행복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어떻게 하면 행복한지는 모르겠지만 어떻게 하면 행복하지 못한지는 압니다. 첫째, 정신적 가치를 무시하는 것. 두 번째, 이기적으로 사는 것. 그러면 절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성장은 어쩌면 이 이기적인 것에 들어갈지 모릅니다.
백오 살 먹은 교수님의 말은 좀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행복은요, 신앙적 영적 가치를 인정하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을 고민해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해보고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보이지 않는 것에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남들은 무시할 수 있는 겨자씨와 같은 것이 무엇인가를 고민해보고 생각해볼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성숙한 것, 다른 이를 위해 가지를 내어주는 이기적이지 않은 이타적인 삶을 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이 삶을 잘 살아간 모범적인 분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자신의 삶을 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셨고 결국에는 자신의 삶을 드려 우리 모두를 그의 가지에 깃들게 하시고 우리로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하셨죠. 성장의 절정이 십자가입니다. 성장의 절정은 성숙, 그것은 십자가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죠. 성숙하기를 원하시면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장하기를 원하시면 성숙도 함께 붙들고 있어야 성장하실 수 있습니다. 성장만 붙들고 있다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두 가지를 다 붙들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무엇 때문에 부르셨는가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단순히 이 자리가 꽉 차는 것을 위해서 저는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예배당에 이쪽 이쪽 다 꽉 차기를 원합니다. 성도님도 기도하시는 줄 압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죠. 그렇게 성장해 가며 해야 할 일이 있죠. 다른 이를 섬기는 것에 소홀히 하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으로 온전히 나아갈 수 있어야 하죠. 우리 성도님들도요, 하나님 자리를 채워주십시오와 함께 우리 성지교회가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하는 교회로 성숙할 수 있도록 성장과 성숙이 함께 일어나는 온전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우리 성도님들 개인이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기도한다면 그것이 성장인지 그것이 성숙을 함께 붙들고 있는 것인지를 하나님 내가 이것을 통해 다른 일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무엇을 하겠습니다 라고 함께 원하고 있는 것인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기적인 삶을 넘어서 타자의 삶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 그것이 이 겨자씨 비유의 종착점입니다. 잘 자라십시오. 그리고 한 켠을 이웃을 위해 내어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성장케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게 세상의 것이든 영적인 것이든. 그러나 그곳에서 멈추지 마시고 그렇게 잘 성장하시면서 자신의 한쪽을 내어줄 준비를 하십시오. 언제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나와는 상관없는 낯선 새가 날아와 내 그 가지에 탁 머물거든 쫓아내려고 하지 마시고 그를 품고 그가 내 가지에 둥지를 깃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각오하십시오. 하나님, 나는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성숙하기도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자라기를 원합니다. 내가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언제든 주님이 보내시는 자가 있다면 한쪽을 기쁨으로 내어줄 수 있기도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은혜가 우리의 삶에서 성장과 성숙으로 함께 드러날 것입니다. 간증하실 때요, 예수님 때문에 성공했습니다. 너무 좋죠. 예수님 때문에 영광 받은 것이죠. 그러면 그 뒤에는 나 때문에 이제 예수님이 영광스러워져야죠. 예수님 때문에 성공했습니다. 거기서 멈추시면 안 돼요. 그럼 이제 성공한 내가 예수님 때문에 성공했다고 고백하는, 예수님 때문에 그 자리에서 간증하며 영광받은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해야 하죠. 기도드립니다.